아, 이제 제대로 굽는다. 화끈하게. 자, 간밤에 날씨가 추웠는데 이제 군불을 넣으시느라고. 이거 군불 잔뜩 넣으면 한 이틀 따실 것 같은데, 이틀. 이틀, 한 이틀 따시죠? 많이 넣으면. 아, 나무도 잔뜩 쟁여놓으시네. 아이고. 이거? 아, 라이터가 고있네, 라이터. 아이고.
가지가 없어가지고.
아, 돌까지가. 아, 또 세상에 내 솥이 이렇게 큰 거는 보다 보다 처음 봤네. 이거 일부러 만든 것 같은데, 솥을.
일부러 만들었어.
와.
그게 처음에 만들어가지고 올 때 덮어서 만들었어.
예. 아, 아이고, 그렇구나.
덮어서 만들었는데 조선까메를 사고 해가지고 내가 끊고 달고 했다. 나는 대번에 해서 대번에
예.
돈 40만 원이야.
오, 40만 원.
그때 처음에 40만 원 해놓이 공장사도 입었다 볼래. 그래가지고 40만 원에 대번에 뺐어.
아이고, 잘 만들었네요. 돈 들여도 이렇게 잘 만들어놔야 돼.
응. 돈을 40만 원 들여가지고 그래 동생에 요새 댕기면 오발대 해가지고 대번했어.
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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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어르신 이제 물 채우려면 저 수도 꼭지만 털면 돼요, 그러면?
어?
오호. 물이 없어. 좀 채워야 될 것 같은데.
어?
물이 솥에 별로 없어요, 솥에.
쪼래가지고.
아니, 별로 없다니까, 물이.
그래서 이게 틀면 되는데.
아, 내가 털어볼까요?
야, 놔둬요.
<laughs>
틀면 돼. 속가지고 없어가지고. 더 돼.
아.
그래가지고, 막 이래 하고 따게요.
요새는 어르신 이래 불 떼는 것도 보기가 어려워요, 이제는. 불 떼는 데 별로 없어.
못 떼도지. 저건데 찍대.
응.
저건데 찍대. 내가 떼고, 이게.
매워. 그래, 나가.
괜찮아요. 응? 아, 나 여기도 엄청 큰 가마솥이 이렇게. 아유, 솥뚜껑하고 이거 봐. 아, 이것도 하나 걸려있었던 모양인데.
영감이 불쌍해. 영감이 불쌍해. 영감이 젊어서 옷을 그 좋은 거 못 입고 이걸 옷에 내가 아들을 사다지 영감 영감이다. 이렇게 또 못 입고 죽어서.
못 누리고 돌아가셔서.
79에. 그랬더니 자기 79에 죽어서 자기 낳은 자식은 다 보냈어. 그래도 맞춰 보냈지. 자기 낳은 자식.
어르신 쇠몽댕이는 이거 뭐하러 가져가요?
짝대기래.
작대기. <laughs> 아이고 참, 그래도 90 연세에도 이렇게 또 뻣뻣하게.
이것도 마구래 이게.
이게 또.
셈비겠어.
아, 옛날에 소가 꽤 여러 마리 있었나 봐요, 소가.
제가 10발을 떼서 그때는.
오, 부자네. 부자요. 소 10마리면 부자요. 옛날에 소가 큰 돈이지. 아이고, 또 어쨌든 저렇게 부지런히 움직이시니까 막 건강하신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 하면 연기가 이리 나오나?
응.
연기 나오라고?
응.
아, 연기가 이리 나오네. 어허. 어이구. 연기가 이리 나와. <laughs> 이게 바로 오소리 잡는다, 오소리. 야, 오소리 잡아, 오소리.
아이고, 우리 엄마나 이 어르신이나 키가 쪼만해가지고. 아, 그게 더 잘 나가네.
더 잘 나가요.
더 잘 나가. 오호. <laughs> 자, 자제분들, 신세 지기 싫으셔서. 불이 붙었나? 아, 불이 붙었네. 불이 붙었어. 아, 지금 하나 붙었어.
아들은 이거 못해.
못해요?
못해. 지금 아들 하니까 못해.
그쵸. 못하지.
내가 하지.
<laughs>
내가 왜 아들네 집에 안 가나 하면.
예.
이반 앉아 시아버지가 둘이래.
예.
영감이 양재를 가나 양 어머니 아버지.
예.
칠의 어머니 아버지.
예.
아이고, 늙은 내가 보따리 싸질러 주고 왔다 갔다가 아이고 무슨 그래서 내가 안 가 아주. 아주 내가 아주 가면 가만 둥지 키우고 가면 없겠어.
우리 할머니도 옛날에 고생 많이 하셨죠?
고생하고 말고요. 부모가 내가 처음에 시집오 지금도 할매가 있어. 우리 영감 할매 시어머니가 있어. 아이고 말타지 마라.
할머니 요새도 칼 차고 댕겨요?
에?
칼 차고 댕겨?
옷에는 안 되죠. 칼도 없어.
<laughs>
칼도 없어.
옛날에 칼 차고 댕기셨잖아.
옛날 칼 차고 댕겨 칼을 옷에 어디로 막 해서 가지고 바로 없어.
아, 어디 가고 없어요?
막 차, 떠지는 찾아보면 어디 손에 떠지는 뭐예.
맞아요.
아, 복시게 엄마
아, 이제 제대로 붙었다.
어, 엄마
그 나무가 추져서 또 잘 안 타네.
생난기기도.
아, 생난기라서.
생난기기도.
아, 맞아.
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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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다지로 왔어. 난기.
그 저기 바싹 마르면 이제 잘 타요, 아주.
아주 말으면 잘 타지.
그렇지.
아주 매다지로 왔어. 내가 부를 만큼요. 산주에서 커가지고.
예.
그 태백산 만경대 밑에서 커나지. 난그 뭐 애기나 뭐.
아니, 만경대 밑에도 집이 있었어요?
그럼 뭐.
그 산속에?
야.
아이고야.
처음에는 왜 거기를 올라갔노? 만경대 밑으로 갔노 하면. 저기, 그, 내 태어나 나던 데가.